안녕하세요. 오늘은 NH투자증권 리포트를 가지고 아이씨티케이라는 회사에 대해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 복제가 아예 불가능한 하드웨어 보안 기술, 바로 PUF라는 건데요. 이 기술이 어떻게 미래의 열쇠가 될 수 있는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.
아, 시작하기 전에요. 혹시 종목 분석이 필요하신 분은 지금 화면에 나가는 번호 010-6297-0760으로 종목명, 매수가, 비중을 남겨주세요. 제가 장대양봉의 기원을 담아서 성심성의껏 분석해드리겠습니다.
요즘은 뭐든 다 복제하고 따라하는 시대잖아요. 디지털 정보는 뭐 클릭 한 번이면 똑같이 만들어주고요. 그런데 정말로 절대로 복제할 수 없는 완벽한 보안이라는 게 과연 존재할 수 있을까요? 오늘 우리가 살펴볼 기술이 바로 그 질문에 대한 아주 흥미로운 답이 될 수 있습니다.
자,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지금 디지털 보안 시장의 판이 완전히 바뀌고 있다고 합니다. 기존 방식은 왜 한계에 부딪혔고 또 어떤 새로운 대안이 떠오르고 있는지 그 변화의 핵심부터 짚어보겠습니다. 이 그림을 보시면 차이가 확 와닿으실 거예요. 왼쪽이 우리가 흔히 알던 기존의 소프트웨어 방식이에요. 이건 외부에서 보안키를 이렇게 쏙 주입해야 하니까 그 과정에서 해킹당할 위험이 늘 있었죠. 근데 오른쪽, 이 하드웨어 PUF 방식은요. 칩이 그냥 스스로 자기가 알아서 고유한 아이디를 만들어버려요. 이건 뭐 해킹할 틈을 원천적으로 주지 않는 거죠.
그렇다면 기존 방식의 허점을 완벽하게 보완하는 이 새로운 해결책, 대체 뭘까요?
네, 바로 이번 리포트의 주인공, 복제가 불가능한 칩 PUF입니다. 이게 뭔지 한번 제대로 알아보겠습니다.
푸프, 말이 좀 어렵죠. 물리적 복제 방지 기능이라는 건데요. 쉽게 말해서 반도체 칩을 만들 때 아주 미세하게 우리 눈에는 보이지도 않는 그런 차이점들이 생기거든요. 이걸 이용해서 사람 지문처럼 칩마다 고유한 값을 만들어내는 기술이에요. 그러니까 세상에 단 하나뿐인 디지털 지문을 칩 자체에 새기는 거죠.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?
그래서 이게 왜 그렇게 좋냐? 첫째, 외부에서 키를 넣을 필요가 없어요. 그러니까 키가 유출될 걱정 자체가 아예 없는 거죠. 기존의 보안 문제점들을 그냥 한 방에 해결해 버리는 겁니다. 특히 아이씨티케이는 대량 생산에도 아주 적합한 방식을 쓴다고 하니까 이게 또 엄청난 강점이고요.
그런데 말이죠. 이 기술이 왜 하필 지금 이렇게 중요해지는 걸까요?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 제 생각에는요, 바로 모든 게 인터넷으로 연결되는 사물인터넷 시대, 즉 IoT 시대가 활짝 열렸기 때문이에요. 우리 주변의 모든 기기의 보안이 필수가 된 거죠. 리포트에서도 바로 이 점을 지적하면서 구체적인 성장 시점을 이야기합니다.
리포트가 콕 집어서 얘기하는 그 시점이 언제냐? 바로 2026년입니다. 이때부터 진짜 성장이 시작된다는 거죠.
왜 2026년이냐?
두 가지 큰 사건이 있어요. 먼저 2026년 하반기부터 IT 기기랑 주변 액세서리, 예를 들어 충전기나 케이블 같은 거요. 이런 것들 정품 인증하는 시장이 본격적으로 열리고요. 그리고 2027년에는 유럽에서 스마트폰 배터리를 쉽게 갈아 끼울 수 있게 법이 바뀌는데 이때도 정품 배터리 인증 수요가 엄청나게 늘어날 거라는 예측입니다.
잠시 중간 안내 한 번 더 드릴게요. 종목 분석이 필요하신 분은 010-6297-0760 번호로 종목명, 매수가, 비중을 남겨주시면 제가 장대양봉의 기원을 담아서 성의껏 분석해드리겠습니다.
그리고 이 그래프를 보시면 미래가 더 선명하게 보입니다. 전 세계 사물인터넷 기기수가 정말 폭발적으로 늘고 있잖아요. 2027년에는 235억 개. 상상이 가시나요? 이 수많은 기기 하나하나에 전부 다 강력한 보안이 필요하다는 뜻이고 그게 바로 아이씨티케이에게는 엄청난 기회가 된다는 겁니다. 자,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더 먼 미래를 보면 이 기술의 가치는 훨씬 더 커져요. 바로 무시무시한 양자 컴퓨터 시대가 오면 말이죠. 양자 컴퓨터가 뭐냐면요. 지금 우리가 쓰는 모든 암호를 그냥 순식간에 다 풀어버릴 수 있는 어마어마한 컴퓨터거든요. 여기에 대비하는 기술이 양자내성암호, PQC라는 건데 여기에 물리적으로 복제 자체가 불가능한 이 PUF 기술을 딱 결합하면 어떻게 될까요? 그야말로 양자 컴퓨터도 뚫을 수 없는 절대 방패가 만들어지는 겁니다.
그래서 NH투자증권 리포트도 이렇게 딱 잘라 말하는 거죠. 양자 컴퓨터가 발전할수록 PUF 기술은 더 중요해질 것이다. 이건 너무나 당연한 얘기겠죠. 자, 그럼 이렇게 대단한 기술이 과연 돈으로는 어떻게 연결될까요? 리포트가 제시하는 미래의 숫자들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.
이 그래프가 모든 걸 말해줍니다. 2025년까지는 좀 잠잠하다가 2026년에 매출이 그냥 수직으로 상승하죠. 이게 바로 아까 말씀드린 새로운 시장들이 열리면서 나타나는 극적인 변화, 이른바 퀀텀 점프를 예고하는 겁니다.
무려 331.3%입니다. 2026년 예상 매출 성장률이요. 이건 그냥 회사가 좀 성장한다, 이런 수준이 아니라 아예 체급이 달라지는 사업의 거대한 변곡점을 맞이한다는 의미로 해석해야 합니다.
자, 그런데 2026년 예상 PER이 97.7배. 와, 숫자만 보면 엄청나게 높아 보이죠? 여러분은 이 valuation 어떻게 생각하세요? 제 생각엔요, 리포트의 관점처럼 이걸 단순 고평가라고 보긴 좀 어려울 것 같아요. PFF 기술이 세상을 바꿀 거라는 시장의 엄청난 기대감이 이미 이 가격에 녹아있다고 봐야겠죠. 미래의 가치를 현재로 힘껏 땡겨와서 평가하고 있는 겁니다. 물론 이렇게 장밋빛 전망만 있는 건 아닙니다. 리포트에서는 당연히 잠재적인 위험 요인도 함께 짚어주고 있습니다. 균형 잡힌 시각이 중요하니까요.
결국 핵심은 딱 하나예요. 시장이 얼마나 빨리 열리느냐. 사물인터넷 보안 시장이 예상대로 빵 터져주고 고객사들이 이 기술을 적극적으로 채택하면 주가는 날아가는 거고요. 반대로 고객사들이 도입을 미루거나 시장 자체가 생각보다 늦게 열리면 그게 가장 큰 리스크가 되는 거죠. 자, 오늘 분석을 마무리하면서 마지막 질문을 던져봅니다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과연 아이씨티케이는 이 리포트의 전망처럼 다가오는 양자시대의 보안을 책임지는 핵심 기술, 진짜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을까요? 제가 요즘 유튜브를 키워보려고 열심히 영상을 만들고 있는데요. 사실 구독자분들이 어떤 걸 궁금해하시는지 알아야 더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의 참여가 정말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. 그런 의미에서 개별 종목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은 010-6297-0760 번호로 종목명, 매수가, 비중 남겨주시면 장대양봉의 기원을 담아서 성의껏 분석해드리겠습니다. 여러분의 참여가 더 좋은 분석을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